아, 안녕하십니까. 진짜 오랜만에 왔습니다. 얼굴이 좀 좋아졌나요? 살 좀 많이 빠진 것 같나? 어? 어떻게 돼, 어떻게 보여요? 자, 생존 신고 하는 겁니다. 일 인분, 이 인, 일 점 오 인분 되는 것 같아, 이게. 좀 많이 집은 것 같다. 양이 많아 보이긴 하네요. 좀 양이 많아 보입니다. 뭐 다 먹어야지 했으니까. 그죠? 자, 이건 뭐냐, 냉면 육수. 아, 비비고 양고자 두 개밖에 없어요. 자, 그냥 이건 물입니다. 그냥 물이에요. 여기 담가줄게요. 자, 냉면 육수 꽝꽝 얼린 거예요. 시중에 한 사백 원, 오백 원 파나? 그런 그 육수예요. 자, 냉면 육수를 딱 여기 부어줍니다. 국수는 한 오 분 정도 삶아줄 거예요. 맛을 봐야 돼. 좀 적어 보인다, 국수가. 아니야, 또 조금만 익으면 또 많아져. 욕심내면은 다 못 먹어요. 딱 한 번 먹을 것 같다 줬어, 아는 형이. 열무국수입니다. 아, 열무국수한다. 열무김치. 딱 한 번 먹으려는데. 물이 안 끓는 건가? 불을 조금 더 세게 해야 될 것 같은데? 자, 고추장 반수저. 자, 이거 초고추장입니다. 초고추장 반수저. 간장 한 수저. 고춧가루가 들어가야지 좀 매콤하게요. 이거 매운 고춧가루예요. 매운 농도 조절해주세요. 너무 매우면 못 먹어요. 설탕. 음식 안 먹은 지 오래돼가지고 굳었어. 반수저. 자, 아, 마늘 있으면 마늘 넣어주셔도 되고 생강 넣었으면 생강 넣어주는데 생강은 약간 호불호가 있으니까 뭐 취향대로 넣으세요.
면이 다 익은 것 같은데 조금 더 익어야 된 것 같은데. 음, 딱이야. 면 헹구고 올게요. 자, 지금 이게 어, 어떤 상태냐면 미끌미끌해요. 하얀 게 없어질 때까지 담가 놓으면 좋은데 이게 익다 보면 없어져요. 물 완전히 다 버렸어요. 물만 흡수한 상태인데 전자레인지 돌리고 오겠습니다. 두 개라서 양이 적어서 얼마나 돌려야 될지 모르겠네. 자, 참기름 한 수저. 여긴 좀 참기름 좀 넉넉하게 부어주세요. 그래야지 맛이 나. 자, 그리고 쓱싹쓱싹 비벼주겠습니다. 어우, 얼음이 안 깨져. 좀 깨져야 된대. 좀 싱거울 것 같은데 좀 열무김치가 좀 쓰다 이게. 설탕 쓴 거 싫어하는 분들은 설탕 좀 더 넣으세요. 통참깨 위에 축축축 뿌려주고, 자, 취향대로. 아, 만두가 두 개밖에 없는 게 아쉽다. 자, 비주얼 어떻습니까? 이게 잘 나오려나 모르겠. 이게 항상 안 나오더라고 이게 비주얼이 각이. 쏟을까봐 겁난다. 만두는 이렇게 놓고 두 개밖에 없어요. 만두가 더 있으면 더 먹었을 텐데 또 뭐 더 살아가긴 귀찮고 해가지고 있는 그대로 집에 있는 거 갖고 해먹는 거예요 지금. 냉장고 털기 좀 하긴 해야 돼요 지금. 위에 간장을 쫙 뿌려줍니다. 자, 됐습니다. 자, 열무 비빔국수 완성! 잘 먹겠습니다.
음. 고추장을 좀 적게 넣으세요. 이게 다 녹으면은 얼음에 녹으면 싱거워질 텐데 현 상태에선 간이 좀 세요. 국수를 좀 더 할 것 같다.
아, 맛은 괜찮아요. 맛있어요. 내가 만들었는데도 뭐 다 맛있다니까 믿지는 않을는지 모르겠는데 솔직히 난 먹을만해. 내가 만들었었어요, 음식을. 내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니까 욕하지 마세요, 여러분들은. 근데 저 한동안 이제 좀 먹는 거 좀 조절을 하긴 했는데 잘 안 되더라고. 이게 술도 먹고 막 그래가지고 많이 빠지진 않는데 조금 몸이, 몸이 빠지긴 빠진 것 같긴 한데 좀 더 빠지면 좋긴 하겠는데 잘 안 되네, 이게. 잘 안 돼. 여러분, 간이 조금 세니까 고추장을 반만 넣으세요.
아, 국수 조금 더 삶아 먹고 싶은 느낌이야. 좀 더 할걸. 조금 더 할걸 하는 생각이 들어. 좀 아쉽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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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먹었습니다. 뭐 그냥 오늘 그냥 영상 올리고 싶어서 찍었어요. 몇 명 안 되긴 하는데 몇 명 안 되는 사람들이 이제 나를 영상 왜 안 올라가요 몇 번 해준 사람이 있어가지고 그냥 좀 너무 열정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좀 가볍게 그냥 종종 올리겠습니다. 이런 마음으로 이제 편안하게 이제. 아, 아, 좀 더 먹고 싶어. 부족해. 더 삶을 거야? 그래서 좀 더 먹으면 근데 또 많아. 딱 그 약간 부족한데 스톱하면 좋은데 딱 더 먹고 싶은 딱 그런 느낌이야 지금 느낌이. 아, 아, 여러분도 한번 해 드셔보세요. 설탕이 조금 더 들어갔으면 더 맛있었을 거예요. 설탕량이 조금 부족해요. 그것 빼곤 다 좋았어요 지금 맛이. 아, 잘 먹었습니다. 여러분 안녕. 다음에 또 봐요. 종종 올릴게요.